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마이크 들어가요? 마이크 잘 들으십니까? 오늘은 저희 라이언리와 타이거킴 한 팀, 도전자 두 명이 한 팀, 이렇게 베이커 포맷으로 단게임으로 승부를 내는 오늘 재밌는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타이거킴과 라이언리를 이기면 꽝이 없는 캡슐을 뽑아서 900 글로벌에 준비가 된 우리 가방 그리고 볼링공 총 10개의 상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라이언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뭐 오랜만에 한국도 넘어왔는데 소감과 기대하는 거 한마디 해주세요.
미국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었는데 갑작스럽게 한국을 나오게 됐는데요. 지금 미국이 코로나가 심해져서 갑작스럽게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볼링 상사에 참여하게 돼서 아주 기쁩니다.
라이언리와 저는 어떤 볼로만 쓸 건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줄까요?
예, 저는 지금 기어 SS라는 볼을 사용하고 있고요. 볼은 제가 지금 가장 좋아하는 볼이에요.
레이아웃은 어떻게 했어요?
레이아웃은 핀업 시공을 했고요. 매스 바이어스에서 1인치 반에서 2인치 정도.
이게 이게 저도 오늘 그 볼을 쓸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 라이언리보다 RPM이 적고 레이아웃도 저는 여기에 핀이 있는데 핀을 중지를 넣었어요. 볼이 좀 더 순한 느낌에서 강하게 가게 하려고 눌렀는데 제가 기대했던 바대로 반응 너무 마음에 들어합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저도 똑같이 이걸 쓸 거고요. 또 다른 볼이 있죠?
허니배저의 리바이벌. 이제 허니배저 하면 저를 상징하는 볼이 아닐까 싶은데요.
<laughs>
되게 마음에 듭니다. 예전에 오리지널 허니배저와 비교했을 때 확실히 length가 더 긴 편이고요. 이제 레이아웃을 이제 약지에 핀을 올려가지고 좀 더 반응이 일찍 도는 이런 레이아웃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마찬가지예요. 저도 똑같이 볼을 준비했는데 리바이벌 볼로 오늘 똑같이 한번 쳐볼 거고요. 아이언 S에서 똑같이 비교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똑같이 핀을 박았습니다. 아무래도 볼 자체는 조금 length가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내가 굴리면 굴릴수록 볼은 반응이 좋아지니까 뭔가 컨트롤하기 쉽다는 느낌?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첫 번째 도전자분을 모셔볼까요?
예?
모시겠습니다.
저는 자영업하고 있고요. 구력은 한 5년에서 6년 정도 됐고요. 평균 에버는 한 200에서 한 210 정도 치고 있습니다.
210이요?
네.
어우.
직업은 현재 무직이고 구력은 한 2년에서 3년 정도 됐고 평균 average는 170점 정도?
구력.
170?
네.
어떻게 두 분이 팀이 되셨어요?
집 앞에 매일 가는 볼링장이 있는데 밤마다 언제 가든 그냥 가면 있어요, 이제.
항상 있어요?
팀 이름도 나이트입니다. 하늘 나이트.
나이트?
예.
아, 하니 나이트?
아, 나이트.
밤에만 쳐갖고 낮에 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 하나, 둘, 셋!
둘, 셋! 하이! 괜찮은데?
봐주시는 것 같은데.
첫 투구니까.
지금 수온도 2단계로 올라와서 9시에 잤나요, 지금?
네네.
예.
그래서 나이트가 안 되네요, 여기.
그쵸.
그렇죠. 아, 나이트가 안 되네요.
지금 나이트가 안 돼요.
네.
야, 나이스 커버.
어요.
아, 까비.
두 분이 근데 친하신 거 맞죠? 팀.
네. 오늘까지만 보고 친해지려고 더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치는 거 보고요?
예. 못 치면 뭐 따로따로 가는 거고, 집에는.
롤 보이십니까? 오! 자, 7대 도전합니다. 우와, 딸 두 명이야? 인생 선배님이시네.
아, 자, 두 번째 치고.
나이는 훨씬 많은데.
라인 괜찮은데? 아, 나이스.
너무 멋있었죠?
네. 되게 많은데요.
네.
와갖고 다 까먹었어요, 이게.
<laughs>
날아가 버렸어요.
<laughs> 아, 긴장하지 말고 화이팅, 화이팅!
커버. 아, 나이스 커버.
커버!
동생이 너무 긴장했어요.
긴장 풀어요. 와이프분이 응원해 주시니까.
네.
아, 롤 보이시나요?
아! 아, 지난번에 허리 부상이 있었는데 오늘은 다 나았고 와가지고.
아, 너무 잘 쳐요.
컨디션이 좋아요. 아, 나이스.
아.
아이고.
아이고, 화이팅, 화이팅! 오늘 혹시 목표가 그 뭐라도 캐시라도 받아가기 위해서 오늘 나름 열심히 연습하고 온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오늘 못 뽑으면 어떻게 해요? 괜찮아요?
여기까지 온 것도 뭐 저희한테는 뭐 영광이죠.
어우. 아, 나이스.
아, 사이드 잘못 나갔는데. 우리 오늘은요, 라이언리와 타이거킴은 900 글로벌의 아이언 SS와 리바이벌, 허니배처 리바이벌로 치고 있습니다.
아, 나이스.
한데 이게 왜 그런지, 뭐를 고쳐야 되는지.
또. 와우! 이게 그 레인의 마찰의 아이언 SS가 너무 이렇게 마찰 강하다 보니까 7텐을 두 번 남겼네요.
저희 와이프가 잘했대요.
<laughs> 볼링은 뭐죠? 일관성이에요.
이거 똑같이 남겼다는 게 대단한 거죠. 자, 도전! 자, 그래도 5프레임까지 점수는 우리 라이언이 우리 113점, 그리고 우리 도전자분 67점입니다. 자, 더블 도전!
라인 되게 좋은데요?
와! 자, 여러분, 이 게임은 단게임이기 때문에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집중해야 됩니다.
오. 아, 7번 핀. 나이스 커버.
프로는 카바 100%래요. 스트라이크 치시면 발차기 누가 발차기 하나요?
에이, 태권도 관장님이십니다.
아, 태권도 관장님이세요? 하나 한번 기대하겠습니다. 오! 터치에 성공합니다, 도전자분.
아, 역전됐어요.
아, 확실히 와이프분이 응원해주시니까 좋으시겠어요?
나온 적이 있거든요.
아, 진짜?
무게법을 때려잡아.
오!
일관성! 일관성!
우와, 뭐야?
와, 여러분, 라이언리가 7번 레인에서 치고 있는데 지금 7대 똑같은 걸 3번 남겼어요. 오! 잠깐만, 포배 가면 안 돼!
감사합니다.
나이스! 하필 또 제가 10프레임이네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제가 한일에서는 스트라이크 7개 치면 피자를 쏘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저기서 피자를.
야!
아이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도전자분에게 캡슐을 뽑을 수 있는 기회가 확률이 거의 뭐. 아! 이건데 한창 좋을 때 아닙니까?
한창 좋을 때 좋아요. 행복해요. 아, 끝났어요. 아, 나이스 커버.
자, 이러면 도전자분이 237점을 칠 수 있는 상황이네요.
예.
혹시 유니온 볼링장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아! 과연? 야! 여기서 보여주세요.
여기서 쫙쫙!
아, 좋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첫 번째 게임부터 도전자분에게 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분 다 뽑을 수가 있어요.
볼이 6개라 그랬죠?
볼이 6개, 가방이 4개.
아, 뽑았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도전자분부터. 와! 글로벌 트리플백!
트리플 백.
검정색 걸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두 번째 도전자. 과연? 와! 뜨끈뜨끈한 최신형.
기어 사파이어.
우와! 기어 사파이어 볼이 걸렸습니다. 와, 우리 저기 볼 뽑았는데 와이프한테 안 얘기해주세요.
아,
아, 응원해줘서 고맙고 사랑해.
관장님도 우리 제자들도 있을 테고 다 있을 텐데 한번 좀 해주세요.
뭐든지 열심히 하면 성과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항상 뭐든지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축하드립니다. 우리 첫 프레임에는 질 것 같았는데 역시 후반부에 다 스트라이크 연달아 박는 바람에 우리 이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